또 함정수를 한번 발동시켜 볼까요? 이렇게 함정을 한번 파놓고, 아이고 걸렸어요. 자, 올렸을 때 이제 차가 걸렸죠? 어? 이러면 이걸로 이렇게 먹는 수가 있네? 그러면 이걸 잡죠. 야, 근데 큰일 났네. 야, 나, 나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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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죽여. 네, 팔 단분하고 후수 귀마로 한번 도울게요. 아, 상대방 워낙 마시네요. 그럼 요즘 밀고 있는 거 이걸 둘라고 했는데, 어, 이쪽 찾기를 먼저 안 여셨기 때문에 제가 먼저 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양사를 올려갖고 이 부분 공략하는 장기 도, 둬보도록 할게요. 아마 이렇게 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네, 좋아요. 네, 그리고 지금은 차가 여기 지, 침투는 못하니까 찾기를 열어주고, 이때는 이제 침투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주고, 여기는 이제 차가 여-, 이쪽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피해주고요. 그럼 상이 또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여기까지 두고, 뭐 이제 포를 넘기면은 그때는 이렇게 상이 나가서 이제 포 씌움으로부터, 어, 이 차를 안전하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양차 올려갖고 이쪽 또 두기 위해서는 일단 이렇게 한번 도-, 둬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이걸 올릴 수도 있고, 아, 그러면 여기 일단은 수비를 해주고요. 상이 나오려고 여기로 왔을 거예요. 눌러놓은 걸 거예요. 이렇게 대를 양득을 하기 위해서. 전적이 아, 좀 안 좋으시네요. 자, 이렇게 두면 차가 지금 갈 데가, 어, 여기 한 군데밖에 없네요. 그리고 여기 두 군데 있네. 근데 여기서는 바로 여기 이쪽으로 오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은 이것도 쫓기보다는 제가 차가 옆으로 오는 걸 예상을 하고 먼저 찾기를 좀 봉쇄한 다음에 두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싶네요. 이거를 일단 차가 뒤로 빠질 것 같아요. 뒤로 빠질 거 예상을 해서 이렇게 두고, 뒤로 빠졌을 때는 바로 먹고 들어가기 위해서, 자, 이제 이 조를 올리는 순간 차가 걸리기 때문에 뒤로 빠져야겠죠? 그러면 여기 삼 선하고 이 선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이 선으로 오지 않을까. 좋아요. 그러면 지금은 차를 먼저 쫓고, 여기서 이 말을 잡으면은 상에, 상으로 먹고 나올 거고, 그때 차가 이걸 조를 잡으면서 제가 기물 이득을 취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순간은 이제 네, 이렇게 왔을 때 먼저 잡고, 네, 이거 잡고 이러고 나서 곁상 차고 안궁까지 하면은 완벽한 것 같아요. 네, 여기서 이제 차가 일선으로 묶, 묶는 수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네. 이제 병을 좀 당겨오고 삼선은 이쪽 삼, 세 번째 줄은 아 글쎄요. 그거는 제가 또 상대분도 대응수를 뒀겠죠? 그렇기 때문에 장담을 못 하겠어요. 자, 이렇게 두면 일단 맞는 거, 이제 차가 이제 멱을 막고 있었는데 막는 거를 좀 수비를 해줬고요. 아, 그렇다면 이제는 또 함정수를 한번 발동시켜 볼까요? 이렇게 함정을 한번 파놓고, 아이고 걸렸어요. 자, 올렸을 때 이제 차가 걸렸죠? 어? 이러면 이걸로 이렇게 먹는 수가 있네? 그러면 이걸 잡죠. 네, 이러면 제가 이제 함정을 파면서 또 기물이득을 또 얻었습니다. 네, 여기서 돌아왔다가 이쪽으로 오면 또 여기 양득을 할 수 있겠다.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열면은 포로 때려버리죠. 이렇게 때려서 뭐 잡고, 아, 이렇게 두시면 여기는 지금 상이 잡아주고 있으니까 음, 어떤 수가 좋을까요? 자, 일단 상이 나가서 이쪽 부분 또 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은 뭐 이제 승부가 결정 났죠. 누가 봐도. 지금 어떤 수가 또 좋을까요? 그러면 여기서 또 요거 달라고 가. 요거 달라고 가면은 이제 지켜야죠? 아, 여기 상장이 있었나? 아, 잠깐만요. 이쪽으로 두고 여기 안 되니까 귀마가 한 번 더 나가서 여기 또 때리겠다. 여기 양득하겠다. 지금은 차로 잡아도 됩니다. 상황이. 자, 아직 좋아요 왜 안 눌러 주신 분이 있어? 열세 분이면은 다 제 찐 시청자분이실 것 같은데. 음, 이걸 때려요? 그러면 이거를 먼저 잡을까요? 변수 그냥 없애기 위해서 이걸 잡는 수도 있고. 잠깐만. 자, 잡죠 뭐 상을. 한번 초에서 할 수 있는 게 거의 뭐 여기에 올 것 같은데, 뭐 어쨌든 이거 때리면 되니깐요. 음, 좋아요. 일단은 잡고 또 잡고 가운데로 올 수 있겠네요. 지금 가운데로 오면은 차가 죽습니다. 면포 달라고 오는 순간 차가 죽는 수 보이시나요? 여기서 차 죽는 수, 초차 잡는 수 보이시나요? 보신 분 없나?
아, 예, 마, 채팅이 느린 거, 느린 거, 거일 뿐, <laughs> 렉이 있, 있는 거일 뿐 다 보시는구나. 좋아요. 차장 치고요. 자, 대각선은 두수. 상장 치면, 어, 외통이네? 차를 잡는 게 아니라? <laughs> 궁을 잡는 거였네요? <laughs> 다 차 잡는 줄 아셨죠? <laughs> 저도 차 잡는 것만 보였습니다. <laughs> 궁 잡는 게, 궁 잡는 건 안 보이고. 초반에 아까 궁금해, 마음속 소리님이 질문하셨던 부분 한번 볼게요. 차를 잡을 수 있었을까? 아, 저는 근데 차 잡는 건 봤는데 진짜 왕 잡는 건 못 봤습니다. 여기서, 어, 여기서 먼저 쫓지 말고 이렇게 뒀으면 어땠을까? 그러면 먼저 이렇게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. 그때 이렇게 도, 쫓으면 여기로 오고, 그러면 이 장군에 죽는구나. 그래서 안 되고, 뭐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 이 정도 되겠네요. 일단 도망가자고 어, 마음을 먹으면 제 수를 읽었다면 이렇게 둘 수도 있었고, 여기서 이걸 먼저 올렸을 때 이렇게 둘 수도 있죠. 이렇게 둘 수도 있었어요. 그때 제가 이렇게 나와서 말을 쫓는다고 하면은 뭐 대를 한다던가, 아, 이렇게 됐을 때는 또 차를 잡을 수 있, 잡을 수가 있네. 아니면 이렇게 제 지금 상황에서 저, 저 같으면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쫓을 수도 있고, 그러면 다시 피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올리는 게 좀 더 낫던 것 같네요. 네, 둘 게 제가 선택의 폭이 훨씬 많았습니다. 네, 한수 잘 배웠습니다. 이제 다음 대국도 해볼게요. 자, 원앙마. 아, 이 정도 두시는 분이면 이제 둘만 한 것 같아요. 일단, 아, 이번에는 좀 변형 포진으로 해서 공격적으로 한번 둬볼게요. 이렇게 두고, 이게 넘으면 그냥 십육 번 기, 기본수 할 거고, 이렇게 둬도 면포하면 이제 우원앙을 차리시면 일단 귀상 나가고, 이 부분을 공략을 할게요. 이제 면포를 하고, 마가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 이렇게 두고, 궁 내리고 사닥고에서 안궁을 빨리 하시네, 하시나 보네. 응? 야, 뭐 좋아요. 예, 김철 프로가 많이 두는 원앙이죠? 그러면 이건 뭐 공략을 해보죠. 이쪽에서 싸움이 나, 나, 나겠죠? 이렇게 두고 상이 나오거나 아니면 대처를 한다거나. 자, 좋아요. 그러면 일단은 이쪽으로 나가서 여기를 때릴 준비를 하겠습니다. 여기를 쳐버릴 거예요. 뭐 막아 나온다든지 뭘 둘 거예요. 어, 안, 안 둬? 그러면 여기서 아, 뭘 둬야 되지? 이걸 잡으려면 이 귀마가 나온다. 안 되네. 차가 나가죠, 뭐. 차가 나가서 그럼 이 포는 여기 넘길 것 같아. 아, 뭐 여, 여기로 넘길 수도 있고. 아, 좋아요. 반대로 빠지면 찾기를 열겠다? 이거는 이쪽은 그냥 이렇게 막아오면서 빠지면 될 것 같으니까 차가 뭐 이렇게 빠져보죠. 아, 예, 얼른 주무세요. 그 다음에 이 선 가고, 음, 좋아요. 일단 양사를 때리겠다. 여기는 이제 이 상이 잡아주고 있으니까요. 이렇게 두고요. 이게 뭐야? 이 수는 뭐야? 좀 당황스럽네. 아, 지금 저 혼자만 지금 거의 두고 있는 것 같아. 공격을 안 하시네, 상대분이. 음, 되게 수비적으로 두시네요. 잠깐만요. 일단 뭐 마가 진출을 하고요. 이 졸만 없으면, 졸만 없으면은 또 이쪽으로 뛰어나갈 수 있으니까. 야무치. 야무치 모르세요? 여기 또 졸싸움 시킬게요. 여기 지금 상황 지키고 있으니까요. 동시에 이거 때리겠다는 뜻도 보이죠? 아무래도 제 공격이 통할 것 같다. 네, 올리고, 어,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거 먹고, 자, 달라고 가면은, 아, 이거를 때렸을 때, 야, 근데 큰일 났네. 야, 나, 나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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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잠깐만요. 아, 이렇게 둬야 되나? 이렇게 죽여. 자, 이러면 포가 공짜가 됩니다. 포가 뒤로 넘어야 되고요. 어, 넘, 넘는데? 뭐 이거 어떻게 둬야 돼?
어, 재밌게 둬. 큰일 났네 이거. 공격 아니면 맹공격이죠? 자, 마달라고 오고. 어? 어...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것까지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잡고요. 아하. 아, 이거 어떻게 두지? 자, 뭐 이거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은데? 그럼 포를 넘기나요? 그러면 자, 이거를 잡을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무래도 이 뒷수를 보면은 이렇게 잡았을 때 장군 치고 궁 틀었을 때 장군 치면은 이렇게 막아야 되나? 아니다. 궁을 못 트네. 아, 궁을 틀 수 있구나. 궁을 장군 치고 마로 이렇게 막아야 되네요. 그러면 뭐 계속 갖다 대는 거죠? 아, 그러면 장군을 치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 장군의 외통이구나. 아, 이 뒷수가 이렇게 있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볼게요.